안녕하세요. 연기금 출신 유튜버 밸류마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가 성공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는 좋은 가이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첫 화로서 왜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밸류마인 채널이 어떻게 운영될지에 대한 방향 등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 왜 주식 투자인가, 왜 주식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주식 투자는 기업의 장기적인 이익 성장성에 대한 투자입니다. 이는 미래에 기대되는 배당금을 포함합니다. 또한 절대 수익 추구를 위한 자산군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군별 투자를 부동산, 주식, 채권으로 나눴을 때 리스크가 헤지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가 됩니다. 기업의 성장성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업은 자기 자본, 내 돈이죠. 내 돈과 부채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여 자산을 매입합니다. 자산은 미래의 경제적 이익을 창출하기 위한 자원입니다. 기업은 끊임없는 영업활동을 통해 이익을 창출하며 이 이익은 결국에는 자본금으로 다시 귀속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익을 꾸준히 내는 기업은 장기적으로 자본금이 늘어나며 이 자본금을 시장 가치로 평가한 것이 상장 주식이므로 주식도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 순환표를 보시면 자금을 부채와 자본을 통해서 조달하여 자산을 매입하고 자산이 기업 영업활동에 활용됨으로써 결국엔 매출액이 발생하고 매출액을 통한 당기순이익이 다시 자본금으로 편입되는 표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자산 배분과 절대 수익 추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좋은 예시가 될 거는 연기금이 절대 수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연기금을 예시로 들겠습니다. 연기금은 연금을 지급해야 할 책무가 있기에 절대 수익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이는 자산은 배분을 통해 가능합니다. 주식과 채권은 어느 정도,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역의 관계가 형성되어 있어서 위험 자산인 주식이 하락하면 채권의 가격은 상승하고 주식이 상승하면 채권의 가격이 하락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과 채권을 적절히 섞어서 배분하면 어떠한 위기의 상황에 따라서든 절대 수익을 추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자산 배분은 채권 시장에 유리한 시장이 오든 주식 시장에 유리한 시장이 오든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됩니다. 여기 연기금의 자산 배분을 보시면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국내 채권, 해외 채권, 대체 투자 등으로 이렇게 글로벌 자산 배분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절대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산 배분을 하는 것입니다. 자산 배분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개인들 재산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살펴봅시다. 개인들의 재산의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재산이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은 결국에 우리가 원화 투자를 집중하고 있다는 뜻도 됩니다. 원화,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돈이죠. 우리가 사용하는 원화에 지나치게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원화 가치가 떨어졌을 때 그때는 손실을 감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달러 투자, 해외 투자, 분산 투자를 통해 가치 보존에 힘을 써야 하는 이유입니다. 자산 배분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산 배분을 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일정 부분 수익은 올라가고 위험은 감소하는 현상을 보입니다. 이는 이론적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마코위츠의 Efficient Frontier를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분산 투자를 하면 특정 기업이 갖고 있는 위험, 즉 Company Specific Risk가 상쇄되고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산 배분과 분산 투자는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장기적인 주식 투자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입니다. 우리는 투자를 통해 장기적으로 투자 자산의 가치 보존에 힘쓰고 있는데요. 자산이 인플레이션만큼 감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헤지해야 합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자산군, 주식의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에 인플레이션이 발생해도 인플레이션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내는 주식의 자산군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나라 주식인가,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주식은 저평가되어 있다는 게 시장의 평가입니다. 한국 주식시장의 순자본 대비 시가총액 비율은 피비알 일 점 오 배 수준이며 미국의 이 점 팔사 배 수준에 많이 못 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가별 피이알은 일 년에 벌어들이는 이익이 몇 배의 주가가 형성되어 있느냐를 보는 것이 피이알인데요. 피이알을 봐도 한국의 경우는 열다섯 배 수준, 미국의 경우는 스물세 배에 비해 한국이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는 한국이 남북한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라든지 지정학적인 리스크 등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는 시장이 성장해가며 주주 친화적으로 바뀌고 있고 또한 순환출자 구조라든지 지배구조 개선이 앞으로 행해질 것으로 판단이 되어서 개선될 여지가 많고 아직 우리나라 시장은 재평가될 여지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통화량 대비 시가총액을 봐도 한국은 G, G, 지이십 평균 내지는 선진국에 비해서도 낮은 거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왜 미국 주식인가도 살펴봐야겠죠. 미국 주식은 세계 최고 수준의 투명 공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어떻게 영업 활동을 하는지 투명 공시를 하는 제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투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Investors Relations라고 해서 투자자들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거기에 대한 투명 공시를 해서 가장 투명한 영업 활동을 보여주는 그런 방식으로 미국 증, 증권 시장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는 투자자들에게 많은 신뢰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주주 친화적인 시장이어서 높은 배당 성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장에 풍부한 유동성이 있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박스권이 거의 없는 장기적인 우상향 시장입니다. 통계적으로 봐도 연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 혁신 모험 자본의 시장이 잘 갖춰짐에 따라 지금도 실리콘밸리에서는 끊임없는 혁신적인 기업이 탄생하고 있고 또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벤처 캐피탈 시장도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미국은 끊임없이 성장하는 기업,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서 성장하는 기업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런 기업들이 이익을 창출하게 됨에 따라 자본금이 증가하고 자본금이 증가하는 시장에 따라서 주식시장도 우상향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왜 밸류마인을 채널을 구독하셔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밸류마인이 advice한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출신의 피터 계좌를 오랫동안 운영해 왔는데요. 피터의 계좌 수익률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 다우존스 지수보다 월등히 높은 수익을 실현한 것을 그래프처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밸류마인은 일단 세 명의 인재를 영입했습니다. 우선 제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 밸류마인은 공무원연금공단 자금운용본부 펀드 매니저, 증권사에서 랩 운용역으로서 서울대 발전기금과 한국증권금융자본금 운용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국제기구인 에이디비 중앙아시아국 금융정책과 금융전문 specialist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한국벤처투자 모태펀드 운용기관에서 운용팀장을 지냈습니다. 피터를 보시겠습니다. 피터 놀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일을 했습니다. 또한 국제기구 에이디비 중앙아시아국 금융정책과에서 금융전문 specialist를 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사샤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샤는 에이디비 수석 financial sector specialist를 했고 공인회계사이며 영국 스탠다드 차터드 뱅크에서 외환 딜러를 했습니다. 영국 캠브리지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짧게 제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들어보시고 앞으로 밸류마인에 대해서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Hello, Peter.
Good afternoon.
First of all, I'd like to extend my deepest gratitude for your decision that you have made up your mind to join ValueMine as a senior advisor.
Thank you. It's an honor and a pleasure to help ValueMine.
Okay, great. I'm happy to accommodate a former Federal Reserve staff in our organization. I can describe it as in Korean 천군만마. It is like securing thousand soldiers with ten thousand horses. Okay, so can I go ahead with the questions that I have?
Sure.
Okay, my first question to you today is how you think about Biden choosing Yellen as a Secretary of Treasury Department. Can you tell me?
I think uh, Biden's selection of uh, Janet Yellen to be his first Secretary of the Treasury is a distinguished choice. She's the person ever to have been served in the roles of the three most important economic positions in any presidential administration. Under President Bill Clinton, she was both the chairman of Economic Advisors and and she was later selected under President Obama to be the chairman of the Federal Reserve Board. And now she's going to become the Secretary of the Treasury.
Mm. Do you think Yellen will work in tandem with Jeremy Powell?
Yes, uh, Janet Yellen has uh, said that she is supportive of a large stimulus package, which is important during the difficult economic times that have resulted as a result of the COVID nineteen epidemic.
Okay, let me get to a second question to you. How would you evaluate and assess my management of your portfolio over a long period of time?
Uh, ValueMine has given me uh, investment advice for around seven years, and I've been very impressed with the uh, performance of my uh, portfolio over that time period. Recommendations of stocks has been uh, very impressive.
Okay, so can you say that I have been and I am the true fund manager?
Yes, definitely. ValueMine is a true fund manager.
Okay, thank you for your time today, Peter. 네, 피터의 인터뷰에 이어서 사샤가 생각하는 바이든 정부의 옐렌의 재무장관 임명에 대해서 제가 메시지를 읽어드리고 짧게 번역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Janet Yellen has been rightly described as the most suitable person ever to be selected as the Secretary of the Treasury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Her qualifications and track record are impeccable. She is viewed by the Biden administration as most credible authority to implement President Biden's one point nine trillion dollars stimulus plan navigating it through Congress, collaborating closely with the Fed and other executive branches to stabilize the U S economy facing its worst crisis since the Great Depression. She is seen as a driving force to undertake bold initiatives to reboot the stalled U S economy using her fiscal fi- firepower offered to her to revive the U S economy towards full employment. Miz Yellen enjoys significant bipartisan support in the Senate, where she was confirmed by a majority. Her appointment was welcomed by the market as well. President Biden's selection of Miz Yellen demonstrates his determination of the economic recovery of the United States a priority. As vice chairperson and chairperson of the Fed, Miz Yellen was seen as dovish on interest rates in the initial years of her tenure in two thousand ten to two thousand fourteen. She held down interest rates at close to zero. In the ultimate analysis, this writer believes that President Biden deserves to be congratulated on his selection of Miz Yellen as Treasury Secretary. This is corroborated by the support for her appointment from both the liberal media, New York Times, Washington Post, and The Guardian, as well as the conservative one, Wall Street Journal, Economist, and Financial Times. 요약해보면 자넷 옐런은 미국 역사상 재무장관으로 임명된 후보들 중 가장 적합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옐런은 바이든 정부의 팬데믹을 이기기 위한 천구백 조짜리 경기부양책을 이행함에 있어 국회와 긴밀히 협조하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협업할 것으로 보입니다. 옐런은 미국 경기가 회복하여 완전 고용 상태로 가기까지 확장적인 재정정책을 펼치고 중요한 구심점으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옐런은 보수 진보 양당의 진영과 상관없이 전폭적인 지지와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금융시장도 그녀의 임명을 환영했습니다. 옐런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 시절 확장적 통화정책을 펼쳤으며 제로금리를 유지했습니다. 필자의 견해로는 바이든의 옐런 재무장관 임명은 매우 적합한 결정이었다고 판단합니다. 이는 진보 언론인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보수 언론인 월스트리트저널, 파이낸셜 타임즈를 아우르는 옐런에 대한 지지가 이를 입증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렇다면 금주의 추천 종목은 어떤 종목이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가? 우선 반도체 업황의 호황기가 지속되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국제기구에 근무해보니 개발도상국들의 발전 단가가 높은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에 대해서는 다소 소극적이었습니다. 물론 요즘 파리 기후협약, Paris Accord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이제는 탄소 저감을 해야 되는데 동감을 하고 있지만 제가 예전에 근무했을 때만 해도 신재생 에너지의 전환에 대해서는 다소 소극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에너지 효율, 즉 적은 투자 비용, 적은 추가 투자 비용을 통해서 고효율로 전환이 가능해 경제적 장기적인 효익이 있는 것으로의 에너지 효율 투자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우 적극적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 경제적 효익이 있는 에너지 효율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찬성을 했습니다. 바이든 administration 정권에서는 스마트 빌딩, 에너지 효율 빌딩이 대세가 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점점 더 에너지 효율, 탄소 저감을 적게 하고 녹색 성장 시대의 개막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런 스마트 빌딩을 제어하는 반도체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고요. 요즘에 자동차를 보십시오. 테슬라를 보십시오. 하나의 컴퓨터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도 점점 더 아이씨티화되고 있고 하나의 전자제품으로 탈바꿈하고 있어 여기에 자율주행까지 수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반도체 수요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가속화, digitalization에 필요한 반도체 수요가 매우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시작으로 투자를 추천하는 종목은 바로 티에스엠씨입니다. 티에스엠씨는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점유율을 보이고 있으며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칠 나노, 오 나노 부분에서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 애플 등 최신의 최첨단 칩을 설계하는 회사들은 지금 티에스엠씨의 생산을 맡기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비대면 원격 근무, 원격 교육이 늘어나며 아이티 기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고 사 차 산업혁명으로의 전환이 빠르게 진행됨에 따라 아이오티, 빅데이터, 클라우드, 모바일 기기 등에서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티에스엠씨는 반도체 생산 설비에 삼십일조 원의 투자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High Performance Computing, 스마트폰 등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견조한 가운데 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회계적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만 넘어도 높다고 보는데 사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영업이익률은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판단하는 티에스엠씨의 향후 육 개월의 주가는 백팔십 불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현재 주가는 백삼십 불 언저리에서 형성돼 있어서 향후 상승 여력이 삼십 퍼센트 이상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는 삼성전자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사 분기 매출이 육십일조 원, 영업이익이 구조 원으로 잠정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만든 이론이 하나 있는데요.
Global Market Capitalization for Global Companies. 그 정말 글로벌한 회사는 글로벌한 시가총액을 줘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기준이 저는 천조입니다. 바로 구글을 기준으로 했는데요. 삼성전자의 시가총액도 육백조, 티에스엠씨의 시가총액도 육백조. 저는 충분히 둘 다 천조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속적인 디램 호황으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익 증가율이 증가하고 있고 안정적인 낸드 시장 점유율의 확대, 파운드리 경쟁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삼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피이 multiple과 피비알 ratio도 이십삼 점 오 배, 이 점 사 배로서 경쟁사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이익이 개선되면 forward 피이는 더욱더 낮아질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를 봤는데요. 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 목표 주가는 십일만 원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매주 한 개의 종목 추천과 시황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슈가 있으면 이슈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문의사항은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피드백을 통해서 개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